음식, 음식, 음식이 중요해.
너무 좋아. 내년에는 다이어트 할 수 있을까? 도전을 안 하게 만들어서 좋네.
아, 뭐 달라진 거 없어? 마, 이게 천안 클래스다.
이제 저의 이십 대가 일 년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저희는 오늘 연습은 안 가고 촬영하러 가요. 터미널로 갈 거예요. 오늘은 터미널 가가지고 촬영하고 이제 편집해서 그 영상은 화요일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도 운전!
나 화요일까지.
헤헤헤헤. 그러면은 터미널로 출발! 와, 이쁘다. 터미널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차했습니다. 천궁 앞에 주차했어요. 춥겠다.
어, 핸들을.
어? 다시, 다시. 아이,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저희는 여기 옆에 이렇게 됐고요. 촬영하러 고. 여기는 중국 음식 가게가 진짜 많아요. 이거 봐봐요. 그쵸? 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엄청 많더라.
아, 추워.
날씨가 추워. 부산은 이십 도래요. 배고파. 오늘 사람이 은근히 많은데요? 마리가 오늘 그 음료수 먹고 싶다.
아?
그 음료수 오렌지. 오렌지 그 트리플, 트리플 음료수 먹고 싶어.
먹어.
먹을 수 있겠죠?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크리스마스라서 꾸며져 있어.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예쁘죠? 뭐 공연하나 봐요. 이렇게 트리도 있고. 천안 터미널 오면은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크리스마스 때. 저희는 여기서, 아니, 이십오 일 이렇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알아.
지역사회 청년들과 소외계층 청년들에게. 얼굴이 얼어서 말이 안 나와.
어, 어, 시작.
크리스마스 축제 하나 봐요. 여기 봐봐요. 트리도 있고.
<laughs> 이천이십육 년. 이제 저의 이십 대가 일 년밖에 안 남았어요. 내년은 어떡해. 길거리 너무 예쁘죠? 봐봐요. 막 이게 천안 클래스다. 어때? <laughs> 그러면은 일단 따뜻한 국물은 괜찮지? 근데 나는 밥을 먹고 싶단 말이야.
아, 밥?
어, 따뜻한 국물 플러스 밥.
그럼 국밥, 국밥밖에 없잖아.
아니면 저기 안골 식당 가서 만두전골 먹는 거 어때?
그게 어딘데?
저쪽 왼쪽 위에.
맛있어?
맛있지 당연히. 만두전골 좋아해? 난 좋아해. 만두전골 좋아해?
어, 그렇게, 뭐, 그렇게,
별로야? 그럼 다른 거 먹을까? 아니면 저 푸드코트 가서 먹을래? 그렇게 먹고 싶어?
아니, 비싸. 비싸. 그냥 만두전골 먹으러 가자. 비싸.
예쁘다.
난 스키야키 먹고,
아, 맛있겠다.
스키야키.
어, 사랑하고
어, 맞아. 여기 사람 같습니다.
멋있다. 카메라 욕심이 그득그득. 아, 저기는 사람이 많아서 저희 촬영했던 곳인데 야끼니쿠 고아니페집이 사람이 많아서 아, 저번에 간신히 한번 갔어요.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배 터지고.
와, 여기 사람 아직, 사람 아직도 많네.
많이 먹지도 않는데 나. 그니까.
어딨어?
하지만 맛있으니까 이해합니다.
나 오카리 지방 가고 싶었는데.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제가 올렸던 영상 공영주차장 있죠. 거기 이제 유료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환산하려나 모르겠는데 차가 많은 것 같은데? 아, 이천 원, 천안에 저 터미널 오면은 빙글빙글 도는 저 차가 있는데 색깔이 가끔 바뀌어요. 아, 맞아. 여기 어? 먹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우리 촬영하기로 한대요.
어디?
여기 나중에 늘보부어.
아, 그래?
어, 저희 여기 나중에 스지 전문점이래요. 촬영하는데 너무 맛있겠죠. <laughs> 지금 당장 먹고 싶어. 여기 거리도 이뻐. 안골식당은 여기예요. 웨이팅 해야 돼요. 저희가 첫 번째 팀. 에이, 너무 맛있겠죠. 이게 오랜만에 온다. 양념을 이렇게. 그러니까 메뉴는 이렇게 있는데 가격이 엄청 착해요. 만두가 엄청 커. 진짜 왕만두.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입니다. 음.
두 번째 만두. 아주 귀여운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사진을 엄청 빠르게 찍었죠. 하다다다다. 오늘의 질문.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 상생페이백 최고. 제가 좋아하는 백화점에 있는 음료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육십 년대생들 특 차차차는 차차차 쌍환차 뭔지 알지? 그 게임 알아?
아, 다 함께 차차.
차 이렇게 피하는 거.
아, 다 함께 차차차.
다 함께 차차. 음료수 먹으러 갑니다. 아, 어, 도대체 저, 저기 붕어빵집은 도대체 언, 언제 먹을 수 있는 걸까? 맨날 줄 서 있어서 맛을 본 적이 없어. 여기 원래 엄청 빨리 신호 바뀌었는데, 그치? 저 딸랑딸랑 소리 들으니까 완전 연말 느낌 물씬이다. 으, 진짜 간만에 일요일날 쉰다, 그치? 연습실 항상 가다가. 여기에요. 레모나 주스로 먹는 맛이야. 그치? 결제팀. 손 시려우니까. 크리스마스. 예쁘다. 오, 예.
는 어떤가요?
아하. 완전 레모나 먹는 맛이야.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따라, 밝은다. <laughs> 반대쪽으로 내려갈 뻔, 내려갈 수가 없지. 반대쪽이니까, 그치?
정신 챙기고 다니라.
알고 있죠. 여기 신호 금방 바뀐다는 사실을. 하지만 뛰는 사람은 많네. 그냥 나는 머리, 머릿속에 온통 다 단 거 먹는 거 생각밖에 없나 봐. 내년에는 다이어트 할 수 있을까? <laughs> 왜, 왜, 대답을 왜 아까부터 뭐 물어본 거야.
대답할 가치가 없어서.
춥다. 방탈출하고 싶다.
나 안 해. 혼자 하고 와.
골든어. 골든. 어두워진 기속에 여기가 포인트. 어때? 괜찮아? 밥 머리 있으면 이게 눌려서 괜찮아. 귀엽다. 이런 걸로 돈 엄청 날렸어. 이렇게, 이렇게 딱 치잖아? 그러면 이걸 다시 바로 세워놓으시더라고, 가면은. 도전해볼까? 한 번만. 에이! 이런 게 뽑히긴 할까? 한번 해볼까?
해봐.
우와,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에? 도전을 안 하게 만들어서 좋네. 여기 저 학생 때부터 오던 맛집이에요. 진짜 천안 오면 연희와 타코야키는 꼭 먹어봐야 돼. 호두과자도 중요하죠. 살짝 찍어요. 살짝 찍을게요. 살짝. <laughs> 감사합니다.
보냈습니다.
알이 엄청 커요. 이게 시, 실감이 안 나요, 지금. 엄청 커요. <gasps> 엄청 커. 너무 좋아. 문어가 엄청 커요. 문어도 크고 여기 토핑도 무료로 얹어주시거든요. 저는 항상 대파 먹는데 청양고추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와사비는 안 먹어봤어요.
정답은 백오십 점 넘으신 네.
백오십 점이요?
아, 한 번만 더.
이거 어떻게 더?
오, 사백 점?
뭐야? 어? 어, 유튜브. 네.
어, 천안 소개하는.
맞아요.
어, 대박!
안녕하세요.
어, 대박. 자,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성공. 축제.
자, 여기서 말씀드린 동물 찾아주시면 돼요.
네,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캐롤 가사 이어 부르기 하시는 건데 제가 먼저 부르는 캐롤을 다음 가사 따라 불러주시면 되시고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맞추시면 됩니다. 되겠어요? 혼자 혼자 도전하실까요?
같이
같이 할게요.
아, 같이 해보실까요?
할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꽁, 꽁.
벌써 이만큼 했어.
저희 총 다섯 번의 기회 중에 세 번 두 분 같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진행해주세요.
네.
오, 인스타 많이 봤어요.
네, 맞아.
엄청 유명해. 천안 소개해 주시죠. 아, 자, 운동 잘하세요?
아니요? <laughs>
그럼 천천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두 개, 다섯 개, 여섯 세 개.
네.
네, 세 개 넣으시면 됩니다. 세 개. 네, 여기 이제 편안하게. 네, 원 안에서 네.
원, 아, 원 안에서만 하면 돼요?
네, 원 안에서만. 네, 아, 너무 가깝네요. 자, 너무 가깝네요. 자, 화이팅, 화이팅. 둘, 셋, 아, 통과.
통과.
아, 어, 하나, 둘, 자, 어, 어, 아, 와, 아, 두 방을 하셨는데, 아.
아이! 와! 이거 거꾸로 보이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번엔 저희 촬영했던 곳인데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커플룸이 있어. 음식, 음식, 음식이 중요해. 찾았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더워요. 더워. 저희는 여기 오면은 오버워치, 오버워치. 오버워치 잘하세요? 저는 진짜 못.
음.
하지만 먹으러 오는 곳이니까요.
어, 힘들어. 어, 씨.
얌생김밥. <gasps> 얌생김밥 이거 날치알 톡톡 엄청 맛있어. 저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요. <gasps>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 이러니까 내가 살을 못 빼지. 카페 메뉴도 많은데 일식품들이 너무 많은데요?
어?
내가 먹으려고 했던 초코라떼가 없습니다. 자, 여기는 시간 이거 짜잔. 어, 정말 돈가스. 너무 졸려서 이제 진짜 가야겠어. 안녕. 다음 편에 봐요.